안녕하세요, 민성머리입니다. 오늘은 그 로맨틱 쇼핑룩 주디 게임을 할 건데요. 제가 옛날에 많이 했는데 지금, 아 맞다. <clears throat> 저번에 제가 시험 공부하느라 하느라 그 동영상을, 영상을 못 올렸어요. 죄송합니다. 저는 제 스타일대로 꾸밀래요. 얘가 비싼 옷을 입히겠어. 음, 원피스? 음, 스카프. 네, 일단 음, 제가 원하는 게 있었는데 크게 볼게. 아, 눈 아파. 네, 게임 시작할게요. 모자는 이거고요. 신발은 이거고요. 또 옷은 이거고요. 꼬리는 됐다. 이거 하고 이거. 어, 이거 좀 헷갈린다. 이거, 이거, 이거 완성. 요거, 요거, 또 요거, 요거.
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그럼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. 오늘 짧게 할 수밖에 없어요. 네, 이따 봐요.